자, 육 번 문제입니다. 에이엔, 비엔에 대해서 일반항이 각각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을 때, 자, 다음에 값을 구하시오. 자, 각각의 극한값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limit n은 무한대까지, 자, 에이엔이 n분의 이 마이너스 일. 자, 얘가 분모가 무한대로 가잖아요. 그럼 이 값은 점점 영에 가까워지고 영에 수렴해요. 그럼 이 뒤에 마이너스 일만 남게 됩니다. 자, 비엔의 극한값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 limit n은 무한대까지 육 마이너스 n 제곱분의, 자, 요거 전개하시면 사 엔 제곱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일인데 요거 분리했을 때 얘들이나 얘들의 극한값은 영입니다. 그죠? 분자의 차수가 크기 때문에. 자, 요거는 이제 계수 b가 극한값이 되죠. 따라서 이게 사가 돼요. 사. 따라서 육에서 사를 뺀 이가 극한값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에이엔 자리에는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시고 비엔 자리에는 이를 넣어주시면 되죠. 그럼 마이너스 사, 요게 마이너스 육. 자, 여기다 또 에이엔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곱하면 십이 되죠. 이 번이 답이 되네요.